옛날에 숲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작은 마을에 오래되고 버려진 학교가 있었습니다. 현지인들은 그것이 괴로운 과거의 영혼들에게 시달렸다고 주장하며 그것에 대해 속삭였습니다. 그 이야기들은 다양했지만 한 이야기는 그 이야기를 들은 모든 사람들을 오싹하게 했습니다. 수십 년 전만 해도 학교는 복도 곳곳에 아이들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환희와 웃음의 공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불가사의한 화재가 건물을 집어삼켰던 어느 운명적인 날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비극적이게도 몇몇 학생들과 선생님들은 그날 그들의 목숨을 잃었고 그들의 영혼은 불에 탄 학교의 잔해 속에 영원히 갇혔습니다. 몇 년이 지나고 마을은 옮겨갔지만 버려진 학교는 잊혀진 과거를 떠올리게 하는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화재 기념일에 고통받는 희생자들의 영혼이 깨어나 그들의 이른 죽음에 대한 응보를 구할 것이라고 주장하며 전설이 커졌습니다. 이야기가 전해지듯이 호기심 많은 한 무리의 고등학생들이 비극적인 화재의 기념일의 운명에 도전하고 버려진 학교를 탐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손전등과 떨리는 신경으로 무장한 그들은 자신들을 기다리고 있는 공포를 알지 못한 채 썩어가는 건물 안으로 과감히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섬뜩할 정도로 조용한 복도에 발을 들여놓았고 공기는 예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삐걱거리는 장판과 아득한 속삭임이 그들의 주위에 울려 퍼져 그들의 가슴을 두려움으로 뛰게 했습니다. 그림자들은 마치 정령들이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는 것처럼 벽을 따라 춤을 추었습니다. 학생들은 화재가 발생한 오래된 체육관에 도착했습니다. 차가운 돌풍이 방안을 휘몰아치며 그들의 손전등을 하나씩 꺼냈습니다. 그들이 어둠에 둘러싸여 길을 보거나 찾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공포가 시작되었습니다. 속삭임이 점점 커져서 방 안은 유령 같은 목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오싹한 웃음소리가 빈 공간에 울려 퍼졌습니다. 갑자기 학생들은 그들의 어깨를 움켜쥐고 뒤로 잡아당기는 차가운 손을 느꼈다. 마치 그들을 영혼의 영역의 깊은 곳으로 끌고 가려는 것처럼. 겁에 질린 그들은 비틀거리며 보이지 않는 힘에 맞서 필사적으로 탈출구를 찾아 싸웠습니다. 그들의 비명이 빈 홀에 울려 퍼지자 영혼들은 그들의 두려움을 먹는 것처럼 보였고 시간이 흐를 때마다 더 강해지고 더 사악해졌습니다.
기적적으로 한 학생은 혼령의 손아귀에서 가까스로 벗어나 숨을 헐떡이며 비틀거리며 학교를 빠져나왔습니다. 뒤를 돌아보면 그들은 여전히 복수심에 찬 유령들과 무서운 싸움에 갇혀있는 다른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돕기에는 너무 늦었습니다. 그 끔찍한 밤 이후로 그 학교는 저주받은 장소로 알려지게 되었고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경고의 이야기가 속삭였습니다. 아무도 감히 썩어가는 벽 근처에 다시 발을 들여놓지 못했고 안절부절 못하는 영혼들이 영원히 그 건물을 괴롭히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버려진 학교는 과거를 오싹하게 상기시켜주는 곳으로 서 있었습니다. 비극의 메아리와 잃어버린 사람들의 고통받는 영혼들이 영원히 갇혀 의심하지 않는 영혼들이 그들의 무서운 운명에 발을 들여놓기를 기다리는 곳이었습니다.